고정 포커스 카메라 설명을 해드릴게요. Mirax Quartz Date라고 되어 있죠. 자, 이 카메라는 일단 이쪽에 AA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요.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시고 넣어주신 다음에 이 카메라는 덮개를 열고 그냥 셔터만 누르면 작동이 됩니다. 네. 그다음 플래시는 이렇게 밑에 스위치가 있어요. 플래시를 해가지고 플래시가 충전이 다 됐다 그러면 이 램프가 켜질 거예요. 그러면 찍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 전에 이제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. 필름은 필름실을 여셔가지고,
자, 보통 필름이 이렇게 생겼죠.
튀어나온 쪽이 아래, 그 다음에 이 아래, 위쪽에 구멍을 여기다 꽂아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필름을 이렇게 돌려서 얘를 손으로 잡고 필름 조금 빼서 여기 위에 걸쳐주시면 됩니다.
쉽죠? 네. 근데 이제 이게 쏟아
있으면 안 되겠죠? 이렇게 되면 안 들어가요. 절대 안 닫혀요. 이게
이런 식으로 걸쳐만 놓으면
지가 알아서 되네. 야, 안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당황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일단 이렇게 되면 뚜껑을 닫아. 그러면 이제 플래시가 다 들어왔네? 그러면 보시고 플래시와 함께 찍어주시면 되겠죠. 근데 제가 한번 눌렀는데, 자, 카운터가 움직여요. 셔터 누르면 조금씩 움직이죠? 그러니까 뚜껑을 닫고 셔터 두 번 누르고 바로 찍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플래시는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렌즈가 자동 카메라들은 항상 실내에선 플래시 켜고 찍으시면 돼요. 플래시를 닫고 뭐 실내의 느낌이 좋다 그냥 찍으면 어둡게 나옵니다. 네, 그래서 찍고 나서 필름이 로딩이 되면서 이제 카운터가 하나씩 올라가는 거예요. 그죠? 네. 그리고 저기 뭐야, 여기 날짜 부분은 이 보이는 순서대로 필름의 숫자가 바뀌는데 얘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. 눌러서
연, 월, 일.
그죠? 이렇게
바로 직관적으로. 그 다음에
자, 데이트가 나왔다가 한 번 누르면 시간이 나와요. 시간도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. 시간, 분 이렇게 맞춰 놓으면 얘가 24시간이 지나면 아까 여기 그 월이 6이 7로 바뀌는 거겠죠? 네.
그 다음 점선으로 표시가
되면 이게 꺼지는 거예요. 아무것도 안 나와요. 자, 그래서 아마 이게 최대가 2019년도까지 밖에는 설정이 안 됩니다.
대부분 이 시기에 나왔던 카메라들이
다 한 30년 정도만 날짜를 기록을 해놓기 때문에, 네, 그래서
아이고, 넘어갔네. 어쨌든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
이게 숫자들이 나오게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언제나 눌러서 수정 가능하고 이렇게 되면 꺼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네.
그 다음 내가 다 찍었어. 셔터를 다 눌러가지고 37, 38 이렇게 됐으면 더 이상 셔터가 안 눌리겠죠. 필름이 다 감겨 있으니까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. 필름을 다시 이 안에 집어넣어야지 우리가 현상소까지 안전하게 가져갈 수가 있죠. 그럴 때는 하단에 이 rewind 버튼이 있어요. 자, 필름을 집어넣는다. 그죠? 그런 아이콘이죠.
옆모습. 그래서 이걸
당겨주시면 이렇게 카운터가 거꾸로 이동을 해요. 그래서 motor advance and rewind, 이 모터가 돌면서 진행을 하고 장전을 해서 이동을 시키고 또 되감기도 해준다. 소리가 끝나면 S로 와 있어요. 처음 위치로. 그러면 이제 뚜껑 열어보자고요. 제대로 감겨 있는지. 감겨 있네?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들고 현상소에서 맡기시면 되겠죠. 이해되시죠? 네. 그래서 이 카메라는 굉장히 빠르게 촬영이 가능해요. 뭐 초점 잡을 필요도 없이 고정 포커스기 때문에 1m 정도만 띄고 뚜껑 열고 바로 이렇게 찍어서 촬영을 해주시면 네, 만사형통. 네. 아주 빠르게 찍을 수 있고 사진 퀄리티도 나쁘지 않지만 이런 고정 포커스 카메라들은 실내에서는 플래시를 켜고 그 맛에 찍는 거예요. 네. 플래시가 없으면 어떻게 나온다, 어떻게 나온다, 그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만약에 뭐 이런 모터 속도가 처음보다 느려졌다, 그 다음에 플래시를 켰는데도 램프가 한참 있다 뜬다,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배터리가 없는 거죠. 네, 배터리를 교체해 주시는 게 낫겠죠.
이걸 빼서 그렇게 잘 한번
써보시기 바랍니다.
오토팔.